네, 이곳은 울루자미가 있는 부르사에서 가장 번화하고 핫한 place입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은 네, 각종 한이라는 네, 건물들이 많은데요. 이 한은 대상들의 숙소 겸 거래가 이루어지는 예, 장소였습니다. 예, 그만큼 이 부르사는 당시 실크로드 교역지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는데요. 우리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울루자미와 예, 비단무역으로 굉장히 유명한 예, 코자 한, 다음에 에미르 한, 그리고 이쪽 지역에 있는 그랜드 바자르를 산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보이는 굴뚝이 보이는 길다란 건물이 유명한 실크로드의 무-, 비단 무역의 중심지였던 코자한입니다. 열 시 반에 문을 열기 때문에 좀 이따 한번 내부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내 중심가의 코자한과 에, 오르한의 자미와 같이 옆에 있는 부르사의 랜드마크 울루 자미입니다. 에, 울루 자미는 부르사에서 가장 크고 유명한 모스크인데요. 부르사를 대표하는 건축물입니다. 에, 오스만 제국이 이스탄불을 점령할 때까지 튀르키예에서 세운 자미 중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곳인데요. 천사백이십일 년 술탄 메흐메트 일 세 때 완공이 되었습니다. 큰 돔을 사용하지 않고, 어, 지금 밑에선 보이지 않는데요. 어, 이십여 개의 작은 돔을 열두 개의 사각기둥이 받치고 있습니다. 어, 들어가면 아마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형태가 오스만 제국 초기에 자미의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규모도 대단하지만, 어, 내부 기둥과 벽에 이슬람 문자로 쓰인 코란은 굉장히 역동적이면서 우아함을 겸비한 이슬람 미술의 걸작이라고 합니다.
어, 에디르네에 있는 에스키 자미와 더불어 튀르키예 전역에서 이슬람 문자의 진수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슬람 서예는 조금 와닿지는 않은 것 같아요. 중앙의 돔은 천장이 유리로 되어 있으며 바로 아래에는 십육각형의 대리석 수도가 있습니다. 수도가, 수도가가 밖에 있는 일반 자미와 달리 독특한 형태라 눈길을 끌며, 어, 울루자미는 The Great Mosque란 뜻이고요. 여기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아, 열두 개의 코끼리 다리를 닮은, 어, 기둥과 이십 개의 돔이, 어, 유명합니다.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외벽은 아무런 장식 없이 아주 평범합니다. 천삼백구십구 년에, 어, 설립됐다는 명패가 붙어 있고요. 울루자미 천삼백구십구 년입니다. 들어간 입구에 목탁같이 생긴, 어, 쇳덩어리가 있는데 이거는 어, 들어가는 카펫이 날리지 않게 나름 배려를 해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울루자미에 들어왔습니다. 어, 입구서부터 온 사방에, 예, 코란의, 꾸란의 구절을 적은 서예 작품들이 쭉 전시되어 있는데요. 예, 굉장히 유명하다고 합니다. 근데 저희는 조금 생소하긴 하죠. 맨날 한자나 한글로 된 서예 작품을 보다가 좀 생소하긴 합니다. 네, 중간에 멋진 분수가 있어서 시원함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 분수가 이 자미의 특징이죠.
이리 와봐, 이 목걸이. 이 목걸이.
안녕하세요. <laughs>
두 개 세트. 목걸이. 아니, 엄마도 와. 아니야, 두 개 세트.
네, 규모는 굉장히 큰데 화려한 장식 없이 이슬람의 서예들이 많이 있어서, 어, 이슬람 서예 양식의 진수를 볼 수 있는 그런 자미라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지붕이 작은 돔이 스무 개라고 하는데요.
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세로 다섯 개, 가로 네 개, 도합 스무 개의 작은 돔이 받치고 있습니다. 특징은 저 위에 보시면 돔 위에 유리천장으로 돼 있어서 예, 채광 효과를 높이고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차분하고 갈색 톤으로 우리가 이스, 어, 이스탄불에서 봤던 그 화려한 모스크하고는 좀 대비가 되면서 기품 있는 오스만 제국 초기 모스크 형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네, 중간에 미흐랩은 화려한 금색 양식으로 장식이 되어 있는데요.
쓸까요? 이거는
여기, 여기 제일 예뻐 보이는.
네, 안으로는 들어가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네, 굉장히 어, 내용은 모르지만 뭐 꾸란의 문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굉장히 품위가 있고 우아하면서 기품 있는 예, 그런 모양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것은 설교단인 민바르입니다. 민바르의 목조 조각 장식이 굉장히 정밀하고 유명합니다.
대형 서예 작품이네요. 왼쪽에는 금실로 장식된 예, 멋진 작품인데 설명은 안 나와 있네요. 그렇지만 굉장히 어, 가로 한 삼 미터, 세로 한 사 미터 정도 멋진 직물인데 대부분 꾸란의 문구가 적혀져 있습니다. 오스만 제국 초기의 모스크 형태를 잘 보여주는 예, 단아한 모스크였습니다. 예, 자미의 측면인데 자미 뒤로는 예, 확실히 그 유명 핫스팟답게 아직 문은 안 열었지만 각종 기념품 가게와 카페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울루자미의 스무 개의 도, 작은 돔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 앞에 낮은 건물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크로드 비단무역의 거점이었던 예, 코자 한 시장입니다. 열 시 반부터 문 열어서 좀 이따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산 쪽으로는 산악으로 올라가는 도로가 보이고요. 저 위에 첨탑이 부르사의 명물 케이블카입니다. 굉장히 높이 올라가는 터키에서 가장 긴 케이블카라고 합니다.
네, 아침에는 네, 각종 예, 바자르하고 울루자미의 주위가 예, 굉장히 한적했습니다. 아, 상점도 열기 전이었고요. 그래서 저녁 무렵에 다시 한번 이쪽으로 나와봤습니다. 예, 역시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예, 오른쪽에는 울루자미입니다. 예, 붉은 벽돌에 미나렛이 석양을 받아서 아주 아름답게 빛나고 있습니다. 이 울루자미는 예, 부르사 시민들의 예, 가장 중심지고 랜드마크입니다. 예, 자미로 들어가는 정문이 있는 쪽이고요. 울루자미의 예, 서쪽 벽면의 이 거리는 쇼핑거리로 유명한데요. 예, 각종 기념품상과 카페, 예, 그리고 멋진 부티크 샵들이 늘어져 있어서 예, 사람들이 항상 붐비는 거리입니다. 이곳은 에미르한입니다. 에미르한은 오스만 제국 최초의 한인데요. 이 한은 어, 다른 용어로 캐러반 사라이, 뭐 여각 정도로 번역이 될 수 있겠네요. 오르한 가지가 부르사를 점령한 후에 복합단지를 만들 당시 한 부분으로 건립되었습니다. 건물은 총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고 일 층에는 서른여섯 개, 이 층에는 서른여덟 개의 상점이 들어서 있습니다. 이 에미르한은 건립되었을 때부터 현재까지 여러 차례에 걸쳐서 보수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지어졌을 당시 그대로의 건축 양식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어 역사적 가치가 큽니다. 이곳을 통해서 코자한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부르사는 예전부터 견직물 산업이 발달한 도시였는데요. 이곳 바자르에서도 현재도 직물의 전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특히 한이 잘 보존되어 있는데 코자한은 원래 대상들의 숙소였던 케르반 사라이로 사용되다가 천사백구십이 년 베야즈트 이 세가 재건했습니다. 네, 코자한의 중간에는 예, 멋진 이 층 탑이 있는데요. 주위에는 부르사 시민들이 이렇게 예, 차와 각종 음료를 즐기고 있는 멋진 휴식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네, 코자 한 예, 상가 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색채의 실크와 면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전부 우측으로 화려하고 예쁜 네, 비단 제품들을 볼 수가 있네요. 네, 클림트와 네, 고흐의 그림을 디자인한 네, 그런 실크도 있고요. 아, 이곳의 실크 제품들은 정말 다양하고 멋진 제품들이 많네요. 네, 저도 하나 사서 네, 선물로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끝도 없이 실크 가게들이 자리하고 있네요. 이스탄불의 그랜드 바자르에서도 이런 가게들이 있지만은 이제 부르사는 실크 무역의 중심지답게 제품들도 화려하고 훨씬 더 네, 다양하네요. 중에서 하나 선택하려고 들어왔는데요. 가격이 그렇게, 어, 싸지는 않네요. 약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 네, 이렇게 네, 저녁 무렵 울루자미와 네, 코자 한, 에미르 한 산책을 마쳤습니다.